뭐, 어, 처음처럼은 어, 제가 우리 학교에 이런 이런 작품이었어요. 저기 여기는 처음처럼 없나? 아, 이렇게 안 돼 있고 여기 소주병 있는 거죠. 이렇게 두, 두 자 두 자씩 돼 있고 그림이 있는 걸로 어, 해마다 우리 학교 홍보 칼렌더를 만듭니다. 이렇게 탁상 칼렌더, 거기 저 작품이 들어 있는데 그걸 어, 크로스포인트 그 손혜원 대표가 그 칼렌더를 자기 탁상에 놓고 있었대요. 근데 두산소주에서 산이란 소주를 내리면서 새로 그 네이밍을 또 브랜드 디자인을 부탁을 해왔어요. 그때 딱 보고 아, 이거다 싶어서 전화를 했어요, 나한테. 그래서 그 소주 이름으로 하면 어떠냐. 그래서 속으로는 아유, 저게 상업적인 용도로 나가면 좀 그래도 뭐 아주 가까운 뭐 동생 친구 같아요. 그래서 뭐 그러죠 뭐 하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다른 교수들이 그거 안 된다고. 저, 쟤들 돈 벌려고 그러는 건데 그냥 공짜로 주면 안 되고 또 어, 돈 받아서 장학금이라도 냈다고 알려줘야지. 그래도 뭐 돈 받고 글씨 팔았다는 소리 안 들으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한다. 그리고 뭐 연락을 자기들끼리 막 했어요. 그래가지고 뭐, 어, 이렇게 그 두산, 이제 그랬을 거 아니에요. 그 크로스포인트에서 두산에다가 장학금을 좀 내라. 이 학교 선생님하고 그런데. 그러니까 두산은 참 좋지만 이미 크로스포인트에다가 얼마에다가 계약을 했잖아요. 근데 또 추가로 내라 그러니까 두산 소주 사장이 그게 사실은 고용사장이거든요. 오너 아니거든요. 자기 권한이 없으니까 안 된다. 그러니까 이제 크로스포인트 그럼 내가 받은 돈 중에서 오천만 원 내놓을 테니까 팔천만 원 받았대요. 그 네이밍 하는데. 내놓을 테니까 당신들도 오천만 원 부담해라. 그래서 일억을 만들어서 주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신문에다가 학교 장학금으로 이제 냈다. 그리고 이제 가져왔는데, 그리고 우리는 이제 잘했다 그랬는데, 그거 하고 나서 우리 학교 경영학부 교수들이, 아이, 그 누가 했냐고 이 딜을 바보같이. 이게 러닝 개런티가 있는데 한 병에 일 원씩 어, 그래서 다행히 그래도 내가 아, 그러지 말라고, 그게 잘 팔려서 그래도 다행이지 안 팔리고 죽으면 우리가 돈은 받고 안 팔리면 얼마나 민망할 뻔했냐고 하여튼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람들이 물어보더라고. 그 서예 작품은 좀 어, 고결, 순수 미술로 고결해야 되는데 그게 술 이름이란 게 말이 되냐. 그래서 어, 내 글씨를 궁체하고 대비해서 민체라 그러는데 가장 서민적인 술 이름으로 서민들의 술자리에 글씨가 올라가는 것도 그 글자의 팔자라고 생각한다. 또 그런 면도 있어요. 그렇게 다가가는 게 참 좋기는 하다. 그래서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. 일단 삼팔육들 전부 처음처럼 다 시키고. <laughs> 근데 그래가지고 저, 어, 참이슬 진로 쪽에서 메타도어를 한 거야. 이 처음처럼 먹으면 이 팔린 대금에 얼마가 북으로 간다. 이래가지고 했대요. 그래서 처음 이 소위 광고에서 냉전 어, 그 어, 마타도어가 일어난 게 최초의 뭐 사건이다. 그리고 또 이쪽에서는 저거는 어, 그 뭐죠? 참이슬은 외국 뭐 술 회사다 뭐 그렇게 서로 막 싸우고 뭐 그랬습니다. 지금은 롯데로 갔습니다. 롯데로.